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 이천이십 년이고요. 아, 미국 소식 아, 짤막하게 전하겠습니다. 아, 이틀 전에 제가 화이자 백신 맞고 삼 일차 지나서 업데이트를 하고 그 당시에 했던 이야기가 지금 미국이 코로나 환자가 정말 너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해서 아, 백신이 정말 접종이 아, 과연 이 환자가 폭발적으로 느는 걸 과연 잘 막아낼 수 있을지 걱정하는 뉴스를 했는데 그 이후에 사실 더 걱정되는 뉴스가 자꾸 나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 아, 짚어볼 뉴스는 간단하게 세 가지인데 하나는 신종 변이 바이러스 이야기, 그리고 미국의 접종, 아, 백신 접종 순위와 시기, 그리고 다른 백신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볼까 합니다. 지금 영국이 아, 저번 주말부터 이번 주말부터 그 락다운에 다시 들어갔는데 봉쇄 정치가, 아, 저, 정책이 그 삼월 이후로 가장 강력한 봉쇄 정, 아, 책을 시행했어요. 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영국에서 발견되고 있는 바이러스가 기존 코로나에서 유전적 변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전파가 빨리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너무 우려스러운 나머지 지금 유럽 각국에서 영국, 아, 영국에서의 입국을 제한하고 있어요. 독일, 뭐 이탈리아, 네덜란드, 스페인, 아, 전부 다 지금 현재 급속하게, 아, 지금 영국에서의 유입을 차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영국뿐만 아니라 남아프리카에서도 지금 이 비슷한 종류의 그 유전자 변이가 있는 바이러스가 발견되고 있어서 또, 아, 남아프리카에서의 유입도 지금 유럽들이 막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 이게 어떻게 바이러스가, 아, 변이가 일어났나 보면 지금 현재 영국에서 이 우려되는 바이러스는 한 이십 개 군데, 이십 개 정도의 아, 아, mutation이 발견됐다고 해요. 아, 특히 그 중에서 육십구 칠십 deletion이라 그래가지고 아, 그 스파이크 프로틴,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 왕관 모양이라고 할 때 그 스파이크 프로틴이 그 인, 아, 사람 세포에 감염, 아, 결합돼서 이제 감염을 시키는 그 굉장히 특징적인 구조인데 그 구조를 아, 변환시키는 아, 유전자 변이가 있다고 해요. 이게 굉장히 큰 문제인 게 백신이나 아니면 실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 나은 사람들이 항체가 그 스파이크 프로틴에 많은 아, 그 항체를 아, 생성하고 있거든요. 아, 특히 모더나랑 화이자 백신은 그 스파이크 프로틴만을 엠알엔에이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유도시키는 건데 아, 그 스파이크 프로틴의 변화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아직 그 백신이 그래서 효과가 있냐 없냐는 데이터가 있지 않은 상황인데, 아, 지금 우려스러운 그 여러 가지 보고들은 보면 이 여러 가지 항체를 아, 복합한 두 개 이상의 항체를 아, 투입했을 때 이 새로운 종류의 바이러스가 저항성이 강했다고 하고, 그 아, convalescent plasma treatment라고 우리나라에서는 회복기 혈장 치료라고, 아, 코로나에 걸렸다가 회복하고 이 주 지난 사람들의 혈장을 아, 피를 뽑아서 거기서 이 면역 아, 항체를 추출해 가지고 다른 환자한테 주입하는 게 굉장히 지금 효과적인 치료 중에 하나인데, 지금 그 회복기 혈장 치료에도 아, 이 신종 바이러스는 반응을 덜 보인다고 해요. 더 잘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게 굉장히 큰 문제예요. 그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 이게 사실 mutation이 굉장히 아, 빠르게 일어날 거라고 처음에 예상을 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아, 변이가 별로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백신의 효과가 오래 지속이 되지 않을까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또 이런 새로운 뉴스와 상황은 그, 그런 예상을 아, 과연 할 수 있는지 걱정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아직 뭐 원래 아, 바이러스에 디자인된 백신조차도 이제 막 시작인데 바이러스가 먼저 변이를 하고 있다고 하면 과연 어떻게 되는 건지 굉장히 아, 주의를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에 관련돼서 굉장히 좋은 뉴욕타임스 article이 있거든요. 사실 아, 지금 이야기한 내용 중에 많은 부분은 거기에서 아, 제가 알게 된 내용이라 그 유튜브 링크에 그 기사 자체를 원문을 링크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기사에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이 모더나 화이자 백신은 기존 아, 바이러스와 다른 개발 단계를 거치고 이 엠알엔에이 백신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정도의 이런 식의 그 바이러스 변이에 사실 백신을 변화시켜서 적응시키는데 훨씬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전체적으로 바이러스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어, 어떻게 바이러스가 변이하는지에 따라서 백신을 계속 변화시켜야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겨울마다 독감 백신을 아, 종류에 따라서 독감 백신을 미리 이제 그 해 유행하는 독감 바이러스를 예상해서 백신을 만들듯이 그렇게 아, 매년 코로나 백신을 맞는데 그 코로나 백신 자체를 계속 그 아, 발견되는 바이러스에 따라서 조정해서 맞아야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좋은 뉴스는 아니에요.
두 번째로 백신 미국에서 어, 접종 순위가 지금 굉장한 논란입니다. 그 지금 현재 이 phase가 아, 미국에서 네 가지 단계로 나눠서 백신을 지금 분, 아, 분배를 하려고 해요. 배분. 아, 먼저 one, one, phase 원이 있고 phase 투가 있는데 phase 투가 일반인들이, 아, 건강한 성인 아, 아, 일반인들이 맞는 아, 그 phase고 phase 원은 이제 급한 아, 고위험군이나 아, 노출군에 먼저 맞히는데 지금 현재 백신이 분포되는 건 phase 원에이거든요. 아, 의료진과 그리고 long-term care 아, facility, 그 요양원이라든지 오래 병원에서 입원했는데 퇴원이 안 되는 그런 long-term care facility부터 먼저 원에이를 하고 그게 지금 일월 전까지 모두 원에이를 하려는 게 씨디씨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원비부터는 이제 칠십오 세 이상, 그리고 이제 선생님, 경찰, 소방관, 교도관, 그리고 슈퍼마켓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투비, 원비에 속하고 현재 씨디씨 계획표를 보면 이게 일월에서 이월까지 맞추려는 예, 예상이고 원씨는 이제부터 이월부터 사월까지인데 이때 육십오 세 이상 아, 사람들, 그리고 기저질환 있는 사람들, 공사장의 노동자들, 청소부, 트럭 운전수, 음식, 음식점 아, 종사자들, 아, 그렇게 해서 사월까지 원씨를 끝낸 다음에 아, phase 투가 사월부터 유월까지 이제 나머지 보통 일반인들을 맞추려고 한다고 해요. 아, 지금 이 원에이, 원비, 원비에 지금 칠십오 세가 아, 포함이 막 됐어요. 그 씨디씨에 처음에서는 그 나이에 따른 그게 없어가지고 또 비판이 많았는데 그 칠십오 세 이상도 고위험군이라고 해서 이제 막 포함이 됐습니다. 지금 이 우선순위, 이게 진짜 백신이 결국 아, 정말 생명을 살리는 역할을 한다고 하면 누-, 누구나 먼저 맞으려고 아, 할 텐데 이, 이게 지금 여러 가지로 아, 앞으로 논란이 여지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두 가지 현재 승인된 백신 말고 화이자나 모더나 말고 다른 백신들은 과연 어떻게 되는가? 특히 한국 뉴스를 보면 한국은 지금 모더나나 화이자와는 아, 백신 계약이 체결이 아직 안 됐다고 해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하고 지금만 계약이 돼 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이 처음 승인받은 두 백신과 다르게 그 아데노바이러스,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를 이용한 어, 백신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현재까지 그 시험 결과를 보면 엠알엔에이로 만든 백신에 비해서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걸로 나오고, 게다가 그 마지막 삼 상에서 그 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는데 백신 주입하는 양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한 사분의 일 정도의 그 임상시험자들이 백신을 절반 용량밖에 못 맞은 사태가 일어났어요. 그랬는데 결과가 오히려 이렇게 절반밖에 못 맞은 사람들이 백신의 효과가 더 좋았다고 나옵니다. 결과가. 근데 이게 이론상 더 적게 맞은 사람들이 더 효과가 좋게 보일 만한 그 논리적인 근거가 없거든요. 이거를 타당하게 설명을 제대로 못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에프디에이에서 그게 허가가 아직 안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원래 용량대로 맞추면 효과가 한 육십 퍼센트, 그리고 어, 절반 용량 맞추면 구십 퍼센트라고 해서 합쳐서 칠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실제 과연 진짜 효과는 어느 정도 될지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부작용 프로파일을 보면은 모더나나 화이자 같은 경우는 제가 경험했던 그 근육통이나 뭐 약간 살짝 감기 증상 같은 게 사실 대부분이었는 거에 비해서 아스트라제네카는 부작용 프로파일을 보면 전체 맞은 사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아, 꽤 심한 부작용을 경험했나 봐요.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이게 지금 그 아데노바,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에 대해서로 면역을 일으키는데 그 침팬지 아데노바이러스 자체에 대한 또 항체가 아, 사람 몸에 생겨서 아, 첫 번째 이후에 그 다시 다음 백신 접종 때는 백신 자체에 대한 또 중화항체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하여튼 아스트라제네카는 지금 봤을 때 특히 지금 신종 바이러스 나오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앞으로 얼마나 효과적일지 의문이 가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하, 지금 뭐 정말 숨가쁘게 이 바이러스에 관련된 상황들이 바뀌고 있는데, 아, 제가 또 뭐, 아, 들리는 소식이 있으면 또 간략하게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